부처님은 세상을 어떤 고정된 틀로 바라보지 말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법륜 스님이 전하는 사랑법. 어릴 때는 따뜻한 게 사랑이고, 사춘기 때는 지켜봐 주는 게 사랑이고, 스무 살이 넘으면 냉정하게 정을 끌어주는 게 사랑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이길 수 없다. 자식과 협상을 할 때에는 되도록 빨리 끝내고 안 되면 포기하는 것이 상책이다. 그렇지 않으면 시간 낭비하고 화만 나고 자식을 미워하게 돼요. 부모가 자식을 미워하는 것은 자식이 부모를 미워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괴롭습니다. 그러니 자식과 갈등을 일으키는 것은 무조건 부모 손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아이 키우는 엄마는 언제나 남편을 이해하고 좋아하는 마음을 내야 합니다. 자식에게 엄마는 세상이고 우주이며 신입니다. 이리저리 흔들리는 불안한 여인의 마음이 아니라 내 아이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지킨다는 엄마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가 그 마음을 지지대 삼아 잘 자랍니다. 세 살 이전까지는 밖에서 주어지는 대로 심성이 형성되기 때문에 아이에게는 아무 책임이 없어요. 전적으로 부모 책임입니다. 따라서 이때는 엄마 마음이 무조건 편안하고 부부가 화합해야 아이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인연법으로 볼 때 이것은 크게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그대로 태어나면 좋지 않아 자연스럽게 유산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이 일을 계기로 엄마가 될 준비를 차분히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그러다 보면 마음이 바뀌면서 인연도 달라집니다. 엄마가 될 사람은 누구보다 마음을 편안히 하고 세상의 어떤 자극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의 중심을 잘 잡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이 다 안 믿어줘도 우리 부모만은 나를 믿어준다. 세상 사람이 다 나를 문제 삼아도 우리 엄마는 나를 사랑한다. 자식이라면 이렇게 부모를 탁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시기는 자아가 형성되는 중요한 시점이므로 적어도 세 살 때까지는 엄마가 아이를 키워야 해요. 그래야 내 자식입니다. 아이가 할머니 품에서 자라고 싶겠어요? 엄마 품에서 자라고 싶겠어요?
당연히 엄마 품에서 자라고 싶겠지요. 돈으로 엄마 역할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태어나자마자 엄마를 보지 못하고 자라는 아이들은 마음에 상처를 입습니다. 그래서 엄마든 아빠든 반드시 부모가 키워서 아이의 마음이 안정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손을 타면 아이가 불안해져. 자기가 직장에 다니면서 자아 실현하고 싶어서 다니는 것이고 가정을 위해 직장을 다닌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다 돈 문제예요. 아이를 사랑하면 세 살 때까지는 방도 없이 텐트를 치고 살아도 엄마가 애들을 키워야 합니다. 애 키울 동안 스무 평 살다가 열 평으로 이사를 가더라도 전적으로 책임지고 맡아서 키우겠다. 아이에게는 기른 사람이 엄마예요. 아이를 돌봐야 할 시기에 안 돌보면 애들이 엄마 고마운 줄 모릅니다. 남편도 아내 고마운 줄 몰라요. 그러면 나중에 힘들게 직장 다니며 일한 본인만 억울하고 괴롭지요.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아이가 태어나서 삼 년까지는 엄마가 키워라. 이것은 아이와 엄마의 마음이 고통받는 것을 염려해서 하는 조언입니다. 아이를 남의 손에 맡겨놓고 직장을 다니다 보니 애들에게 심리적 불안 현상이 일어나요. 이런 아이가 자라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고 증상이 심하면 자살까지 가는 경우도 생깁니다. 어떤 경우에도 아이 키우는 사람은 마음속에 분노가 있으면 안 돼요. 그 부정적인 마음이 아이에게로 옮겨가기 때문이에요. 아이가 공손하기를 원하면 아내가 남편에게 공손하면 됩니다. 남녀로서는 부부지간에 평등하지만 자녀를 키우는 엄마로서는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엄마는 자녀의 모델입니다. 엄마가 밥 먹으면 따라 밥 먹고 욕하면 따라 욕하고 성질 내면 따라 성질 내고 미워하면 따라 미워합니다. 아이를 위해서 아무리 좋은 것을 해주어도 부모가 화목한 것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부모가 사이가 좋으면 아이는 마음이 편안해져서 세상에 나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아이는 부모를 따라 배우는 존재이기 때문에 부모가 먼저 모범을 보이는 게 가장 좋아요. 아이와 함께 방 청소도 하고 옷도 같이 개는 거예요. 못을 칠 일이 있으면 모통을 들게 하고 청소할 일이 있으면 걸레 쥐고 따라다니게 하는 게 배움이에요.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따라 배우게 하는 겁니다. 엄마는 아이를 신경질적으로 대하거나 화를 내서는 안 되고 모범을 보이면서 진득하게 기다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가 당당하게 크려면 엄마가 심리 불안이 없어야 해요. 어릴 때부터 종의 습성이 들면 비굴해지고 주인의 습성이 들면 당당합니다. 부모가 화목해서 아이의 정서를 안정시키고 부모가 모범을 보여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배우게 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교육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부모가 자식의 자립을 막으면 자식은 반항을 하지만 그렇다고 자립도 못합니다. 자립하려는 것을 막았으니 반항심은 생기는데 막상 어떻게 스스로 서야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부모에 대한 고마움은 없고 원망만 가득해요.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조금 힘들더라도 가능하면 자녀가 스스로 경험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는 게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에요. 어떤 일이든 지켜보다가 세 번, 네 번 문제가 반복되면 그때 주의를 주는 게 좋습니다. 아이가 시행착오, 즉 실패한 경험을 갖게 하고 그 과정에서 뭔가 자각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게 중요해요. 아이가 어릴 때는 정성을 들여서 헌신적으로 보살펴 주는 게 사랑이에요. 사춘기의 아이들은 간섭하고 싶은 마음, 즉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억제하면서 지켜봐 주는 게 사랑입니다. 성년이 되면 부모가 자기 마음을 억제해서 자식이 제 갈 길을 가도록 일절 관여하지 않는 것을 중심으로 삼는 냉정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잘 앞에서 할 때 스스로 서게 하고 스무 살이 넘으면 무조건 집에서 쫓아낸다는 생각으로 자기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도록 강인하게 키워야 합니다. 그러려면 어릴 때부터 이것저것 스스로 해볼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야 해요. 그런 다음 자식이 스무 살 넘으면 자식 인생에 일절 간섭을 안 해야 합니다. 아들을 낳아서 남의 머슴살이를 시키면 부모를 봉양하며 효자가 되고 논 팔아서 대학 공부를 시키면 불효자가 된다. 자식이 엄마, 저 무슨 일 하면 좋겠어요? 하고 물어요. 이때 아이고, 내 인생 내가 살지. 내가 어떻게 알겠니? 나도 지금 이렇게 헤매는데 내가 너의 인생에 어찌 간섭하겠냐? 공부 많이 한 내가 잘 알지. 엄마는 모른다. 그런 거.
이렇게 정을 딱 끊어 버려야 해요. 겉으로 보이는 조건을 갖춰주려고 애쓰는 대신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마음의 안정을 줄까, 어떻게 사람답게 자라도록 도울까, 이런 것들에 신경을 쓸 때 진정한 부모라 할 수 있습니다.